안녕하세요. 보름 잘 지내셨어요? 그 맛있는 마른 나물이랑 집에서는 요즘 하기 어려우시죠? 그래도 큰 슈퍼마켓 가면은 골고루 해놨더라고요. 저도 거기서 몇 가지만 사다 먹었어요. 그런데 그거를 안 했어요. 이렇게 보름날 까먹는 거. 뭐 이렇게 망치로 호두도 까먹고 뭐 이러는데 그거 까고 그러면은 부스럼 안 생긴다고 저는 얘기 들었거든요. 근데 올해는 못했네요. 오늘은 그 우리 만인의 어머니, 우리 민족의 어머니죠. 장계향 선생님. 제가 이분의 자서전이라고 제대로 나온 건 없지만 여기저기서 좀 읽다가 어느 분한테 얘기를 듣고 또 그분이 연구해 놓으신 것도 조금 읽어보고 너무너무 감탄을 했어요. 이분은 1598년 지금 안동시 서후면 금계리에서 장계향의 외동 무남동녀, 그 당시 외동딸로 태어났는데요. 이 장계향 어머니는 나이가 9살, 10살 때부터 <clears throat> 그 당시에 남자만 서당을 가고 배우러 다녔지 여자들은 안 끼워줬는데 이 장계향 아버님이 학생들을 가르치고 그럴 때 꼭 자기 무남동녀 외동딸을 그 클래스에, 요즘으로 말하면 클래스에 끼워 넣었대요. 끼워 넣었는데 이 장계향 그 어머니께서 수업이 끝나고 나와서 뭘 물어봐도 제일 많이 알고 있고 질문을 하면 그날 배운 걸 질문을 하면 척척박사로 그 이상의 말을 했대요. 그리고 그 장계향의 아버님 장흥요 선생님께서는 딸의 우수함을 인정하고 남자들과 대등한 수준으로 교육을 시켰답니다. 10살 무렵에 소학이나 뭐 어려운 19사락, 저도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는데 그것도 다 배웠고요. 그림에 그렇게 또 뛰어났대요. 이 무렵 호랭이 맹호도를 그려서 그림의 소질은 고사하고 너무나 훌륭하게 잘 그렸대요. 10살 먹은 소녀가. 또 그뿐만 아니에요.
서예에 능했대요. 그 당시에 써놓은 시가 있어요. 서예로. 아, 제가 이거 하나 읽어드릴까요? 제가 한문은 짧아서 이것을 번역한 양 작가님이 계신데 그분이 저한테 원고를 주셔서 소록소록이라는 시를 지으셨어요. 창밖에 소록소록 비가 내리네. 소록소록 소리는 자연 일어나 나 지금 자연의 소리 듣나니 내 마음 역시 자연이여라. 와, 대단하죠? 또 부모님을 생각해서 지은 시는요, 이렇게 또 번역이 돼요. 몸은 부모님이 주신 몸이니 어찌 이 몸을 공경치 않으리요. 이 몸이 욕먹을 짓을 한다면 그건 어버이 몸을 욕되게 하는 것. 이게 10살 먹은 소녀 장계향 어머님이 지으셨답니다. 지금으로 말하면은 천재 소녀가 태어났다고 매스컴에서 난리가 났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서화에 모두 재능을 보이고 사서오경, 심경, 유교경전까지 통달했대요. 그러면서 그것을 통달했기 때문에 이 장계향 어머님께서는 좀 더 나이가 들면서 현실인식, 현실감과 또 공생, 남의 어려움에 공감하는 마음이 더욱 깊어지고 그것을 실행하기 시작하시죠. 제가 이 시가 너무 좋아서 이 시, 이거는 흰머리 노파에 대한 시인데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세요. 한문으로 말하면은 학발시라고 하죠. 학발시. 이거 읽어드리고 제가 이 이상은 더 우리 장계향 어머님에 대해서 깊숙이 디테일을 들어가야 되는데 자신이 없어요. 이것을 연구한 우리 양윤석 작가님을 조금 있다가 이 시가 끝나면 제 옆자리에 이 의자, 빈 의자 보이시죠? 의자를 비워놨거든요. 모시겠습니다. 제가 학발시를 하나 낭송해 드릴게요. 학발시, 흰머리 노파에 대한 시.
흰 머리에 병들어 누웠는데 부역간 아들은 말리 먼 곳에, 부역간 아들은 말리 먼 곳에 어느 달에나 돌아올고, 흰 머리에 병든 몸 끌어안고 서산에 해 저물려 할 때 두 손 모아 하늘에 빌건만 하늘은 어찌 저리 아득한고, 흰 머리에 병든 몸 일으켜보건만 혹 일어섰다가도 또 넘어지고 지금도 여전히 이럴진데 떠나야 했던 아들은 얼마나 괴로울꼬. 눈물이 납니다. 조금 있으면 제 신세가 될 수도 있어요. 우리 양윤석 작가님 모시겠습니다. 양 선생님, 양 작가님, 이리 잠깐 오셔서 제가 마저 못한 공부를 저도 열심히 듣겠습니다. 좋은 말씀 부탁드리겠어요. 네, 우리 양 선생님, 우리, 네, 저기, 지금으로 말하면 우리는 여사님이라고 그러죠?
아, 제가 말을, 예,
근데 저는 요즘 여사님 안 쓰겠습니다.
예, 예,
제일 지금 덕망 높은 여사님께서 상당히 아우, 여기 우리 저기 장계향 어머님을 아셨으면은 그러지 않으셨을 텐데 많은 원망을 사고 있는 것 같고 저 역시 그렇게 왜 그러셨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만은
예, 예, 예,
우리 이 아름다운 또 여사님들이 많아요. 이 나라에 너무 훌륭한 여사님들이 또 그런 부모님을 가지신 분들도 많고 그래서 우리 장계향 어머님에 대해서 좀 더 디테일하게 우리 여성이나 남성이나 다 알아들을 수 있도록 좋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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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오늘 저 장계향 어머니죠. 여기 지금 모든 인들의 어머니라고 되어 있는데, 이 지금 선배님께서 지금 화두로, 처음부터 화두로 삼으신 경천애인이라는 것에 가장 어울리는 어머니가 이 어머니인 것 같아요.
네네. 어머님이라고. 네네네. 네네네네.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선생님을 부른 게 우리 회사의 원 이름이 경천애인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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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모토가 그렇고 제 인생관도 그렇고.
그런데, 예, 아까 그 장계향 선생님의 그 시를, 어릴 때 시를 했는데, 이 시에 벌써 이 사상이 벌써 다 녹아 있어요.
네. 오, 어느 시예요?
예. 이 보슬비라는 것은 자연에 대한 사랑과 자연을 인식하는 나 주체로에 대한 인식이 담겨 있고요.
네. 아, 그래서 번역이 자연이구나.
그 다음에 경신음, 자기 몸을 공경한다.
네.
여기 경이라는 말이 들어가 있죠.
네네.
그런데 그 다음에 성인, 그 다음에 성인음, 성인에 대한 것도 있는데, 이렇게 학자로서 일종의 도학자 같은 사람인데, 바로 그 장계향 선생의 아버님 경당 장흥요 선생이 바로 그런 사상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네.
예, 원래는 그 퇴계 이황 선생이 가장 중시했던 사상이 경인데 그 사상을 그대로 이어받으신 분이 장흥요 선생이었거든요.
아, 아, 그러면은 이 경천애인이라는 것에 대해서, 경천에 대해서 조금만 더 말씀해 주시면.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 경천, 그러니까 여러 가지 해석이 있을 수 있는데 천이라는 것을 자연으로 볼 수도 있지만 이거는 만백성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네. 와.
그러니까 민심이 천심이다 하는 거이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을 공경하라 하는 말과, 그러니까 경천이라는 말과 애인이라는 말은 같은 말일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아, 네, 네. 아, 그렇군요.
예. 그 사상을 학문적으로만 몸에 지닌 게 아니라 이 어머니는 그것을 실천했습니다. 그러니까 조선시대 훌륭한 어머니들이 많이 계시죠.
아,
신사임당도 있고 허난설헌도 있고 모두 시서화에 능했고 한데 그 어머니들은 자기 집안 자기 자손을 위해서 훌륭한 어머니였다고 한다면 이 어머니는 자기 그 사랑이 그 공경함이 자기 집안에만 끝나지 않습니다.
음, 네.
그야말로 저기 생각 모든 사람들에게 다 어머니 역할을 했던.
그 모든 사람 중에 대표적인, <laughs> 네.
예, 예,
제가 듣기로는 뭐 아버님도 좀 일찍이 아내분을 잃으셨는데 아버님도 장가를 보내주셨다는 게 잠깐 여기 또 나오던데 그런 얘기를 좀 디테일하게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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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장계향 씨가 우선 보면 처음 19살에 시집을 가게 되는데요.
네,
이게 보통 무남동녀 외딸이고 양반집이면 어디 아들, 딸 딸린 재치로는 가지 않을 겁니다.
네.
근데 자기가 스스로 자원해서 갔어요. 이게 왜?
본인이 처녀가 그 좋은 집안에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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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녀가요. 예, 예. 그게 왜 그러냐면, 아버님이 경당 선생이라고 그랬죠.
네,
호가 경당입니다.
네,
장흥요 선생의 호가 경당인데, 이 경자가 바로 아까 철학이 담겨 있는 그 공경할 경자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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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철학을 주장하시고 그 이론을 다듬으신 분이 장흥요 경당 선생인데, 이 공경한다는 이 의미에 맞게 갔습니다.
네, 네.
왜냐하면 그 장흥요 선생의 가장 아끼는 제자가 그 석계 이시명 선생입니다.
이씨 집안으로 재취로 갔군요.
예, 예, 이씨 집안으로 시집을 가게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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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장 아끼는, 근데 이시명 씨가 그 당시에 굉장히 그 집안에 나쁜 일이 많았습니다.
처녀가 그 시대에 재취로.
형제가 벌써 둘이나 죽었고요. 그리고 자기 아내가 죽습니다.
예, 아들, 딸 남겨놓고 아내가 죽는데
그 집에 돈이 많았나요?
돈이 많은 집안은 아니었고요. 그 집도 예, 예.
Unbelievable story입니다. 잘 들으셔야 되겠어요.
돈도 없고 권세도 없는 집안이에요. 단 아버지가 가장 아끼는 제자라는 거.
아, 그거 하나로.
그거 하나죠. 그런데 아버지가 걱정하는 소리를 듣습니다.
최초로.
아이고, 내 제자가 마누라를 잃어가지고 지금 그 어린애들을 지금 데리고 고생하고 있대 하는 그 소리 딱 듣고 제가 가겠습니다.
음, 음. Unbelievable.
<laughs> 제가 가겠습니다. 예, 예.
그런 여자가 어디 있어요? 어머.
아버님이 가장 아끼는 제자인데 인품이야 더 이상 볼 것도 없을 것이고 내가 나를 필요로 하시는 분이라면 내가 가겠습니다.
그렇지. 와우.
그렇게 해서 가겠습니다.
그리고 또 무슨,
예, 그렇게 이제 가고 나서 시집을 가니까 그 아들, 딸이 있잖아요.
네, 네,
근데 그 아들, 딸을 그 이제 서당에 보내야 될 거 아닙니까?
음,
근데 애가 너무 어리니까 업고 갑니다.
음.
업고 그게 한 5리나 떨어져 있나 서당에 데리고 가는데 그걸 매일같이 갑니다. 업고.
그럼 그 아이가 어떤 지금으로 말하면 약간 장애인이었다는 건가요?
예. 아니죠. 너무 어렸던 거죠.
너무 애기인데 벌써 서당을 데리고 가요?
그게 아마 4, 5살쯤 된 모양이에요. 예, 예, 길이 먼데.
근데 길이 멀으니까 그 애를
그래서 그거를 매일같이 하는 걸 보고 시아버님께서 죽은 우리 며느리가 살아서 돌아와.
친엄마가 왔다.
예, 친엄마가 그렇게 해서 그 집안을 그렇게 키웁니다.
맞아. 네.
근데 그러면 그렇게 해서 그 집안을 이제 이게 살림을 워낙 똑부러지게 잘해가지고 살리는데 좀 있으면 친정어머니께서 돌아가셔요.
음. 아, 어머니가 친정엄마가.
예, 친정어머니가 돌아가시게 되니까 이 자기가 낳은 아들도 있거든요. 그 아이가 이제 막 기억하고 할 때에 친정으로 다시 갑니다.
네. 음. 음.
다시 가서 아버님 수발을 할 사람이 없으니까 하게 처음에는 했겠죠.
네네.
그러면서 아버님을 새 장가를 드립니다. 새어머니를 모셔와가지고 새 장가를 드려요. 자기보다 어리니까 살림에나 음식에도 모르시잖아요.
자기보다 젊은 여인을
그렇죠. 예.
unbelievable.
<laughs>
와, 이건 정말 믿을 수 없는 얘기만.
예, 자기 아버님을 대신해서 모셔줄 사람을 들여다 놓고 딸이 어머니를 가르칩니다.
요즘 뭐, 음.
새로 들어온 어머니를 오신 어머, 아, 딸이.
예, 새로 들어온 어머니들 때 음식하는 법도 가르쳐주고 집안 살림 건사하는 방법 다 집안의 풍도 다 가르칩니다. 그러다가 아버님까지 돌아가시게 되니까 친정집 식구들을 전부 다 자기 시집으로 다 부근으로 이사를 시킵니다.
응.
그리고 두 집을 모두 관리.
와, 대단하다.
그러니까 인동장씨하고 재령이씨 두 가문의 어머니.
두 가문의 어머니.
예.
그리고 또 제가 그 양 선생님이 그 연구하신 걸 잠깐 읽어보니 우리나라 임진왜란 뭐 이런 전쟁이 났을 때 또 엄청난 일을 하셨더군요.
예. 네, 네. 예, 그게 아마 다른 어머니하고 가장 다른 점이라고 할 수 있을 거예요.
병자호란 때인가? 예, 그러니까.
아까 그 신사임당이 훌륭한 어머니다 하지만 자기 집안을 잘 이렇게 한 거에 그친다고 볼 수도 있는데 이 어머니는 우선 이런 게 있습니다.
그렇죠. 예. 네네. 이분은 또,
이 시기가 바로 전쟁 끝난 시기였어요.
네.
그 임진왜란 끝나고 나서 병자호란 나는 이 시기인데,
음, 음.
병자호란 그때 기민들이 많죠. 배고픈 사람들이 많이 떠돌아다니는 게 되죠.
아, 기민이라는 거는 배가 굶주렸다.
예, 예, 굶주릴 기자.
근데 저기 한문 많이 쓰지 마세요.
예.
우리말로 해주세요.
<laughs> 예.
네.
그래가지고, 이 어머니가 어떻게 하시냐면, 그 굶주린 사람들을 먹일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를 고민하게 돼요.
아, 그 집안에서도.
그러니까 자기 집안이 아니고 떠돌아다니는 백성들을 어떻게 먹일 것이냐.
예, 아니, 이씨 집안에서도 전쟁터라 이제 다 재산도 없고 줄 것도 없고 가난해졌군요.
예, 예.
온 국민이, 민족이.
아니, 원래 가난했었어요.
워낙 가난했어.
예, 워낙 가난했었는데, 그 이제 이 확대가 될 수 있는 거는 그 떠돌아다니는 사람들을 먹일 수 있는 방법을 연구를 한 게, 그게 뭐냐면, 그 산에 도토리묵을, 굴참나무가 많은 걸 보고 그거를 전부 다 수거를 합니다.
도토리.
수거를 해서 상수리나무.
굴참 상수리나무?
예.
네.
그거를 해서 도토리를 따가지고 그걸 묵을 만들어요.
와, 그럼 뭐 몇백 명을,
그렇죠. 한 번 묵을 만들면 한 200명 먹을 걸 만들었다고 합니다.
와.
그래서 지금도 경북 영양에 가면 낙기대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네. 네, 얘기는 들어봤는데 저 아직 못 가봤어요.
예. 예. 낙기대라는 말이 뭐냐면은 즐겁게 할 낙,
어.
어허.
기, 배고플 기, 배고픈 사람들을 즐겁게 하는 곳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음. 어. 아, 거기 옛날 거기 그대로 보존돼 있는 거예요?
예, 예. 그리고 바로 그 옆에 굴참나무들도 있습니다.
아유,
상수리나무.
네.
해서 그 백성들을 그렇게 해서 먹였는데, 장계향 어머니가 시작한 이 전통은 언제까지 지속되냐면은 해방 전까지 계속.
음, 음. 해방 전까지요.
예. 이 재령이 씨 집안에서 계속 이어갑니다.
와, 대단하네요.
예.
근데 요즘은 안 하고 있나요?
예, 해방 이전까지 했다고.
아니, 그래도 그 드미, 드미방에 만든 그것대로 젊은 사람들이 가면 조금씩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예.
안 먹어본 사람?
디미방 얘기가 나오셨는데, 이 어머니가 이제 또 하나, 이제 그것도 업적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네네.
아까 그 이론적인 그 경사상, 그거에 워낙 그 익숙하신 분이고, 한시도 잘 짓고, 그렇게 하신 분인데, 예, 말년에 이제 노년이 돼서요.
네네. 음, 음, 음.
할머니가 돼서 눈도 침침할 때예요.
네네.
집안의 딸들과 며느리들을 위한 가르침을 남겨야 되겠다 해가지고 조선시대에 약 160가지의 요리 방법을 다 적어놓습니다.
네. 음.
그래서 사실 이 장계향 선생은 사실은 조선시대 실학자라고 할 수도 있어요.
본인이 여성 실학자.
예. 정말 실용적인 학문으로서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
음,
눈이 침침해서 잘 보이다. 글을 일일이 깨알 같은 글씨로 음식을 보관하는 방법. 음식 디미방이라는 게 음식 지미방입니다. 알지자, 그 다음에 만미자.
음,
맛을 제대로 아는 방법.
음.
그거를 집안의 후손들을 위해서 남겨놓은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디미로 됐어요? 말.
디미가 요즘은 그 RG, 우리가 발음을 G라고 하는데 조선시대 발음은 D입니다.
아하.
RD입니다.
아, 그래서 원 저거는 지미방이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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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때 양 선생님이 연구해 놓은 거 자료 보니까 부패 방지법도 나오더라고요.
예,
음식 부패를 방지하기 위해서 여름에는 어떻게 하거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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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이 효소 담는 거. 제가 볼 때는 이거는 그냥 제 개인적인 의견인데 그런 과학적인 것까지 다 해서 160여 가지요.
예.
방법론적으로 다 여러 가지 보관법서부터 방지법서부터 세계 최초 아닐까요? 이거 저 기네스북에 좀 알아봐야 될 것 될 것 같아요, 저는.
저도 그럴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게 출판이 됐다고 들었는데.
예. 예, 예, 출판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번역이 다 돼서, 아, 번역이 아니죠.
아, 그렇습니까?
한글로 썼으니까. 예, 예.
아, 왜 제가 이렇게 무식하게 그것도 모르고 그냥 안 찾아봤으니, 오늘 정말 양 선생님 안 오셨으면 큰일 날 뻔 알았습니다.
아, 이거 한자로 쓴 게 아니고 이건 한글로 본인이 직접 쓴 그 며느리들이나 딸들이 본인만큼 한자를 공부한 게 아니기 때문에 일일이 저기 한글로 썼어요.
한글로.
예.
한글로.
그래서 쉽게 이해할 수 있게끔 해서 지금도 그 방식대로 그 지금 저기 재령이 씨 며느리들은 그 방식대로 요리를 한답니다.
네, 네, 네.
예.
아, 그리고 언뜻 듣기에 저기 이 선생님을 기리는 기념관도 있잖아요.
음. 예, 예, 예.
그게 어디에 있나요?
제가 이제 정확하게는 저도 모르겠는데 아마 저기 경북 영양에 돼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요, 제가 학생들 수학여행 가고 뭐 어디 또 이렇게 가고 그러는데 저 얘기를 못 들어봐서 왜 이렇게 훌륭한 분 그런 게 영향 아직 나까지도 모르나 하는, 내가 너무 무심했었나 하는 반성이 앞섭니다.
예.
바로바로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여인들이요.
예, 저는 여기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어머니에서 신사임당이 많이 이렇게 유명한데 사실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정말 만백성을 위한 어머니 역할을 하신 그 나눔과 봉사, 그런 경천애인 사상을 그대로 실천한 분으로서 우리나라에서 여성들 중에, 어머니들 중에 가장 위대한 어머니로서 추앙받아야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
<laughs> 정말요. 실천하고 돌아가셨네. 동감입니다. 정말 얘기 너무 재밌게 들었어요. 우리 감독님들 어떠셨어요?
예.
아, 딱 이러시는데 오늘 정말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예, 예, 예.
이제 자주 오셔야 돼요. 왜냐면은 제가 하는 이 프로에 아직 뭐 저한테 계약하자 그러지 마시고 뭐 어차피 작가님이시니까 많이 도와주시길, 좋은 자료 많이 어려울 때 이렇게 주시기 바라겠어요.
<laughs> 예. 예, 예, 예.
가끔 이렇게 출연도 해주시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수고하셨어요. 여러분 어떻게 재밌게 들으셨어요? 여러분들 어머님 할머님 중에도 너무나 훌륭하신 분이 많으실 텐데 다 옛날 어머니들은 일단 나 자신을 밖에 드러나는 거를 굉장히 어려워하셨고 내가 뭘 한다고 겸손이 미덕이다 미덕이다 안 나서셨잖아요. 그러나 손녀딸들한테 야, 너네 할머니가 이랬댄다. 뭐 너네 할아버지가 이랬댄다. 말씀만 하지 마시고 기억에 남는 게 있으면 좀 틈틈이 써서 저희 유튜브에 연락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제일 좋은 글은 소개하고 우리가 경천 애인 사상으로 꼭 밥만 뭐 먹는 것만 나누어 갔나요? 육이 있으면 영이 있죠. 좋은 것, 좋은 영도, 좋은 믿음도, 좋은 생각도 경천애인 하죠. 이제 애인 부대 하나 만들어야 되겠어요. 저도요. 여러분들이 좋아요, 구독 이렇게 해주시면 애인 부대 만들어가지고 저는 여러분들한테 약속할 거예요. 지금 모든 물건이 이 지구상에 차고 넘칩니다. 좋은 것들을 막 갖다 버려요. 저는 이 프로그램에 조금 지금 이제 세 번째인데 조금 더 나가고 더 나가고 그러면 어느 날 주는 애인 이렇게 타이틀을 바꿀까 합니다. 여기 와서 좋아요 누르면 무조건 좋아요. 주어 주어요 줘. 우리 서로 주고 삽시다. 받고 주고 받고. 안녕. 또 뵐게요. 또 좋은 얘기 가져올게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